주와 같이 길 가는 것 즐거운 일 아닌가. 우리 주님 걸어가신 발자취를 밟겠네. 한 걸음 한 걸음 주 예수와 함께 날마다 날마다 우리 걸어가리. 어린아이 같은 우리 미련하고 약하나 주의 손에 이끌리어 생명길로 가겠네. 한 걸음 한 걸음 주 예수와 함께 날마다 날마다 우리 걸어가리.
예, 3절을 같이 우리 430장입니다. 주와 같이 예수님 자의 높아지 우리 들고 천국에 달려 올라갈 때까지 주와 같이 걷겠네. 한 걸음 한 걸음 주 예수와 함께 날마다 날마다 우리 걸어가리. 예, 오늘 기도하겠습니다. 좋으신 하나님 감사합니다. 김태훈 형제 또 우리 문현 자매 귀한 결혼 이후에 또 신혼여행 유럽 이렇게 잘 다녀올 수 있도록 은혜 주시고 또 주에게 와서 귀한 찬양을 하나님께 영광 올려드렸습니다. 이들이 가는 앞길을 복되게 하시고 또 하나님 직장과 섬기는 모든 교회와 또 하나님께서 모든 하는 일들에 큰 은혜와 복을 주시고 함께하여 주시고 가는 길마다 주님이 동행해 주셔서 하나님 나라의 크고 복되게 귀하게 쓰임 받을 수 있도록 그 길을 주님 함께하여 주시옵소서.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. 아멘. 감사합니다. 예, 혹시 할 말이 없으시죠? 네,